요새 보는 드라마 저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말씀해드렸다시피 저는 별그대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그리고 끝나면 도깨비 볼 거예요. <laughs> 지금 3화 남았거든요.
오.
헐, 도깨비 진짜 좋아했었는데.
빨리 봐요.
너무 좋아요. 도깨비 같은 약간 판타지 약간 이런 장르 좋아해가지고.
언니도 판타지 좋아해요?
네.
저도 판타지 좋아해요.
그럼 별그대 다시 보세요.
별그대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요?
어렸을 때. <laughs> OST가 진짜 좋잖아요, 되게.
그래요? 여러분 여기서 또 할 말이 있어요.
울었다고요? 아, <laughs> 그거야?
왜 뭔데요?
<laughs> 제가 별그대를 보다가 이게 좀 스포일까봐 말은 안 하겠습니다. 별그대 스포일까봐. 안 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 저 그거 다 봐가지고.
너 말고요.
아니, 조심. 아니, 우리, 야, 지금
<laughs>
아, 안 보신 분들.
우리 14,000분의 스윗들 중에 한 분쯤은 안 보셨을 수도 있잖아.
아, 그렇구나.
제가 어느 장면을 보고 안녕이라는 OST를 들었어요. 근데 그걸 듣고 제가 연습실 보컬룸에서 혼자 울었어요.
왜요?
<laughs> 너무 그 장면이 막 생각나면서 눈물이 막 나는 거야.
못 말려요.
되게 감정이 풍부하시네요.
그런 건가요?
<laughs> 갑자기,
<laughs>
<laughs>